미워도 다시 한번.
내 전장에 잘 왔다.
미래는 지금이다.
이번 판은 악마 가죠, 악마.
필멸.
이번 판 베니 악마 하기도 나름 괜찮은 판이라서.
하수인들도
레벨업은 좀 오바, 아, 이가?
필멸자는 방해할 수 없다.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이게 칠성기기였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꼬. 일단 필드 말도 안 되게 세죠? 몰라, 근데 이걸로 버티다가 악마 전환 각을 봐도 되긴 해.
하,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
인상 깊은 승리였어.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laughs> 아니 진짜 뭔 기계만 나오냐? 이 상태에서 영능 바꾸면 칠성하수인 봉인되냐고요? 아마 아닐 거예요. 그 이후에도 그냥 골드 쓰면은 아마 줄 겁니다.
내 직접 경기에 참가하겠노라.
골드가 몇 골드 남았는지 표시는 사라지는데.
이 실력 시대를 불문하고 빛날 것이다. 이미 예견했노라. 이미 예견했노라.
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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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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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야, 근데 진지하게 세 개를 팔고 자동 가축기 저거 하는 게 낫지 않냐? 어차피 영능으로 기계가 다시 나오면은 그게 또 어차피 또 버프를 받으니까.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이러고 다음 턴 이제 딱 업하고 쓱싹.
내 직접 경기에 참가하겠노.
우와! 조졌다! 실리시드 엑조디아 벌써 시작하고 있어, 이 자식. 아, 저거 용족 살아있을 때 진짜 뒤지게 센데? 아, 근데 이겨주면 안 되냐? 아, 그래. 안 진 것만으로도 감사하긴 한데 이러면은 레벨업이 비용이 딱돈 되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왜 딱돈이지? 과신이 무승부하면 이제 1원 준다. 네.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그리고 이번 판이 메탈헤드랑 뭐 앵무 이런 것도 살아있어서 특히 메탈헤드랑 이거 살게라스 용사 같이 쓰고 싶은데? 칠성 천재기계? 아, 근데 좀 고민되네? 근데 다음 턴에 reroll 쳐가지고 악마로 전환해서 악마 알고리즘을 깔아놓는 게 맞지 않을까?
예전 작품을 보완해 두었지.
What? 그 뭐야 이거? 복제품 전시관. 와, 제레크 이 자식! 포유하는 모병과 황금 만든 다음에 역대 영능 박았어. 미친 자식이네 이거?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천재기계 각 봐? 천재기계도 아예 각이 없는 건 아니긴 해. 그럼 알고리즘을 그냥. 근데 메탈헤드는 못 참겠는데?
그걸로 세 개째야. <laughs>
그걸로 세 개째야. 오호. 지금 근데 합치면 안 되는데? 만약에 천재기계를 할 거라면 얼려둔다? 여기다 영능 쓰면 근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합쳐지거든요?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일단 영능을 엿다 써. 일단 엿다 쓰고 다음 턴에 그냥 칠성기계 무조건 뽑는다는 마인드. 화음까지 아껴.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 근데 이거 진짜 용 살았을 때 실리시드 지리네. 아, 와, 얘는 느조스라서 더 고점 지리는데요? 말 안 되는데?
모래가 널 치유하리.
안 돼! 천재기계 안 떴어. 어? 칠성에서 천재기계? 어, 잠깐만.
영원히 기억될 장관이구나.
오케이, 사이코스로 고점 올리고. 아, 띠발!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천재악마 전환 고고엿.
우물에 독을.
아니, 근데 지옥 멧돼지는 너무 구린데? 지옥 멧돼지를 써야 돼?
파도가 널 휩쓸리라.
불안.
다시 돌아가렴.
불안.
겁없는 하수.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다 기술이 걸작이 완성되었도다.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상점 강화할까, 파밍할까? 그래도 상점 강화 내실 쌓아놓는 게 낫겠지? 약하긴 한데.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고향에서 참 먼 곳까지 왔군.
오케이. 얘를 근데 잡아주셔야 돼요. 얘를 네가 한 대는 때려주셔야. 자, 네가 한 대를 때려줘야. 자, 네가 한 대를 때려.
또 이겼어?
우르즐 주세요.
대박이야!
우르즐 주세요.
우르즐 우. 우. 이거 황금 만들고 하고 싶은데 마력했던 올가미로 다른 거 하나 먼저 가져와 봐야 되겠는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도박해봐야 되겠어.
하수인 안녕.
자, 이렇게 가져오고
네가 그리울 거야.
이러면은 돈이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아주 야무지게 만들어버리고, 복사를 해버리고, 여기서 또 6발을 박으면은 또 돈이 생겨버리고, 하나는 스탯 손해를 봐야 되겠네.
변해버린 거지.
하나는 또 스탯을 손해 봐야 <laughs> 두 개 또 스탯 손해 봐. 오이!
듣기 좋다.
What? 아니 근데 우르즐 너무 과해. 풍요의 지팡이 가자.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잘 풀리고 있네.
고점 미쳤다 이 우리. 우리는 사실 우르즐 스탯을 또 사이코스로 복사하기 때문에 황루즐 3개인급이야.
인상 깊은 승리였어.
브란이 근데 좀 있으면 좋긴 하겠죠. 브란이 좀 많이 급하긴 할 것 같아.
마치자도 바지를 좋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마치자도 바지를 좋아.
슛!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침착하고 딱 계획대로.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잘 풀리고 있네.
와, 근데 이거 나 너무 건실한데? 나중에 그니까 이거 스턴트 좀 잘 키운 친구 오면은 그냥 뚝배기 깨질 급인데? 빨리 나도 불안 찾아가지고 사기를 쳐야 될 것 같은데요.
나는 천둥의 지배자 도림이다.
나 야다. <laughs> 날먹 나가해도? 맞긴 해. 야다. 야다. 어떡하냐? 나오는 게 없냐?
아, 이 지붕이 제일 좋.
널 승리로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앞서고 있어.
나 룰렛 후원 감사합니다.
그대로 계속해.
아니 잠깐만. 뭐야? 야, 내 사이코스 어디 갔어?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우와! 아, 진짜 또 뒤질 때 쳐대니까 불안 나오는 거 봐. 그냥 역겹다.
파도가 널
아, 몰라! 아, 몰라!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진짜 또 flag 왔다.
필멸자는 방해할 수 없다.
이 친구 손끝 전환을 했네? 스턴트 다 뺏겨가지고 안 나왔나 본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듣기 좋은 닭기 소리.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금이다. 내가 어떻게 변해버린 거지? 듣기 좋은 닭기 소리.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와.
듣기 좋다 기소리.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미래는 지금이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역시 황부! 그냥 스택 크는 거 자체가 다르잖아. 한 턴에 얼마 큰 거지? 3000 컸어? 3000만큼 사랑해.
또 이겼어? 대박이야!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파도가 널 휩쓸리라. 듣기 좋다 기소리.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완성되었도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차렷! 열중샷 차렷!
자비는 없다.
자비는 없다.